안녕하세요. 머니스포츠입니다. 3월 6일 발렌시아 대 비야레알의 경기 분석입니다. 현재 라리가 기준 비야레알은 7위, 발렌시아는 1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 두 팀은 지난 몇 시즌 동안 25번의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 중 발렌시아와 비야레알 동일하게 10번 승리하고 무승부는 5번을 기록했습니다. 해당 전적만 보면 양팀이 정말 팽팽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과연 이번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 양팀은 어떤 노력을 하고 이슈가 있는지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발렌시아는 지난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0대3으로 패배하며 승점 27점에 머물렀습니다. 스페인과 세계를 호령하던 명문 구단이 강등 싸움을 하고 있다는 현실에 발렌시아 수비수 가브리엘 파울리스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또한 발렌시아 구단의 구단주가 바뀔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현 구단주 싱가포르 부호 피터림은 구단을 팔 의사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발렌시아는 공격에서 답답한 흐름이 이어진 가운데 14위까지 떨어진 상황이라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강인은 지난 두 경기 연속 선발 출전하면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셀타 비고전에서도 1도움을 포함해 드리블 돌파 10회, 슈팅 1회를 기록하며 최고의 평점을 기록했고, 이에 라리가 판타지 베스트 11에도 선정됐으며 이어지는 헤타페전에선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팀 내에서 가장 돋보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팀 공격에 활기를 불어넣으면서 승리로 이끌어야 하는 막중한 역할을 맡은 이강인이 꼭 좋은 모습을 선보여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비야레알의 이슈 사항들을 챙겨보겠습니다. 비야레알은 최근 AT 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서 0대2로 패배 후 리그 7위로 떨어졌습니다. 4위인 세비야와 승점차가 어느새 11점으로 벌어진 만큼 이번 더비 매치를 반드시 잡고 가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AT전에 휴식을 부여받았던 알카세르는 이번 경기 선발 출전이 유력할 것 같으며, 알카세르 외에도 파레오, 알비올, 자우메 등 발렌시아 출신 선수들이 출전함에 주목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양팀 서로 최근 성적은 부진하지만 원정 9경기 무패인 비야레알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